여기 보이시죠? 미나리 삼겹살입니다. 이거 불판이 뜨거워서 오늘은 들어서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점 양해를 부탁할, 양해를 부탁합니다. 뻥이지? 아, 역시 미나리 삼겹살이야. 좋은 사람 만나기 힘들네. 음, 음, 오케이. 야, 진짜. 음. 제가 이제 혼자 말을 하는 습관이 있어요. 제가 산에 갈 때도 항상 말을 하고 갑니다. 소로하고 가면 안 되죠. 음. 두릅이 손질해서 볶아, 그냥 원래 볶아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삼겹살 지대로다. 제가 이제 썰었는데 아주 대패처럼 썰었어요. 그래서 대패하는 건 아니겠죠? 대패는 역시 어, 대패질 좀 했는데 도색 좀 했습니다. 음. 미나리도 익혀서 먹지 않으면 약간의 좀 시금치처럼 그런 감성인가 뭔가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? 이건 뭐 쌈이 없으면 미나리입니다.
잠시 또 혼자, 혼자 아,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매일은 아니지만 어떤 일을 상상하면서 음, 두릅도 있어요. 두릅. 두릅은 아예 이게 참두릅이 아닌 것 같아요. 어, 그럴 거예요. 향이 좀 별로라서 볶았습니다. 아, 물김치 죽이다. 여름에는 국 끓이면 좀 덥잖아요. 어. 대체하는 이렇게 물김치 정도, 동치미나. 어. 어. 미나리도 물론 안 좋아하시는 분도 많아요. 음. 그럼 개나리로 드세요. 개나리. 음. 아, 미쳤다 진짜. 더할 나위 없다. 그 빼기 해야겠죠? 아, 어, 걸려 걸려. 아, 푸른 물결입니다. 아, 물결이 싫으신 분은 숨결로 가세요. 가시는 건 좋은데 어디서 가실 건지 믹서기가 있어야 가실 수 있습니다.
음. 아, 나리는 역시 미나리야. 두릅도 그닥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먹어요. 자, 미나리 삼겹살에 소주 한잔. 미소 갑니다. 나 미소 있는 남자야. 내가 알고 있는 미소 들어보세요. 민종이 형 노래입니다. 또 하루가 지면 나처럼 귀요미.